자, 전 녹음 시작했고요. 특히 이제 그 앤님은 녹음할 때 처음에 얘기를 좀 했어요. 왜냐하면 들어보니까 빨리 감기가 안 돼서 앞에 소리가 들어가야 녹음이 제대로 됐는지 들리겠더라고요. 그래서 네, 뭐 이렇게 뭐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네네.
예를 들면 이런 멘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시정하겠습니다.
아니 시작, 시작. <laughs> 시작이라고 시작, 시작.
<laughs> 시정한대.
어.
아, 네.
저는 기억나는 분 중에서 어, 그런 분이 계셨어요. 이분이 찬양을 잘하시니까 저희가 그 행사를 할 때 <laughs> 준비 찬양을 많이, 준비 찬양을 많이 맡겼었는데 어떤 장소에서 우리 그 선교회 모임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장소가 지하였어요. 반주가 없었어요. <laughs> 무반주였는데 어, 굉장히 그 음을 높게 잡으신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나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, 그 찬양 아세요?
세상에.
오직 예수 그 있잖아요.
네, 알아요.
<laughs> 그 찬양을 부르시는데 진짜 그 최선을 다해서 찐텐으로 불러도 정말 <laughs> 오를까 말까 한 진짜 그런 톤으로 잡으셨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사람들은 앉아 있는데 혼자 일어나가지고 이제 앞에서 이제 무반주로 이렇게 하시는데 굉장히 인상 깊었던 사건이라서 준비 찬양인데 캠파이어처럼 했다. 그래가지고 준비 파이어라고 <laughs> 그때 말씀을 해드렸던 기억이 나요.
준비 찬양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거에 관련된 이제 썰의 주인공 한 명이 생각이 났는데요. 그 친구가 이제 되게 노래를 조금 하는 친구였어요.
네네.
근데 이제 거의 대부분 따로 이제 모임에서 하면은 반주가 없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<laughs> 혼자 하는데 그 친구가 되게 은혜롭고 충만한 친구여가지고 혼자 인도를 하더라고요. 거기서. 그래서 <laughs> 준비 찬양이었는데, 그러니까 거의 이제 그 찬양 인도 수준으로 그냥 간단하게 한 곡에서 두 곡 정도만 부탁드려요 이랬는데 그 한 곡에서 두 곡을 이제 선창과 후창을 꼭 해야 되는 그 곡으로 해서 <laughs> 준비를 했는데 호응을 유도하는데 이제 앞에 앉은 친구들이 이제 호응을 이제 본인들이 더 창피해하면서 호응을 못 하더라고요.
<laughs> 아. 예. 네.
그래서 굉장히 저라도 열심히 호응을 해줬던 기억이 나서 <laughs>
아, 생각났다. 나도 막 친한 사람은 아닌데 엄청 막 수련회 때도 막 난리 나서 뛰어다니고 아주 난리 났어요.
네. 네.
이제 교회 와서도 각종 예배 때 어, 땀 뻘뻘 흘리고 난리 나다가 어느 순간 막 사람들이 이제 어느 안 보이다가 <laughs> 갑자기 또 충만해지면 다시 또 교회 나타나. <laughs>
아. <laughs> 아, 예.
이, 이거 들으시는 분들 찔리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이제 뭐 저도 완전 열외라고 생각은 안 하지만 어, 찔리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어, 신나게 한 시즌 나타난 시즌 있다가 시즌 투에는 또 없어. 시즌 쓰리도 다시 나타나.
아, 예.
엄청 신나. 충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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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 기도해. 근데 또 없어져. <laughs> 이런 분들 한 그 기억나는 한 두어 분 계신데 지금 잘 계신지 모르겠네요. 잘 계시죠?
<laughs> 이렇게 갑자기 음성 편지를
이참에 뭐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. 그분들한테. 예, 뭐 이것도 기회니까.
아, 익명을 빌어서요?
예, 그렇죠. 익명을 빌어서 뚜비님께서 그분들께 <laughs> 영상 편지를 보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가 드리겠습니다.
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.
어,
아.
어!